아마룽바 안녕하세요.
언니, 크리스마스에서 예민한데?
아? 내가 안 예민하게 생겼어?
아니, 2년 연속 크리스마스 나랑 같이 보내.
그러니까 내가 안 예민하게 생겼냐고.
기분이 어때?
어운이 동생인지 방송.
좆같아. 오늘 제가 3만 원에 한 입씩 먹을 거예요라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. 5만 원으로 바꾸려고. 내가 씨발 재료를 봤어요. 싫어요.
됐다, 큰 돈이다!
금이님 재밌는 걸 못하네.
왜?
맛있게 먹고 꼭 살아남으시길.
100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. 내일 보내주시죠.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아, 오늘 뽐빠인데, 씨발.
감사합니다.
저 정도면 밤두목 완식해야겠다.
야, 씨발놈아, 내가 왜 완식해? 사랑하는 동생 나 저 새끼 안 사랑해. 내가 저 아이를 왜 사랑해야 해? 난 별로 저 아이 사랑할 마음이 없는데?
근데 언니, 나 이거 구멍 좀 찾아줘.
구멍?
아이씨. 아, 님들 그리고 오늘 컨텐츠 하기로 한 거 제가 시켰거든요? 그래서 시키는 거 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그때까지 저희 노가리를 까겠습니다. 언니랑 같이 오늘 지금 2년 연속으로 크리스마스 합방을 하고 있잖아요.
그래도 작년과는 좀 다르게 좀 덜 기괴해서 다행이다.
<laughs>
23년 크리스마스에도 둘이 방송하자.
나 이거 뭐 났다.
아, 뭐 둘이 23년에도 둘이 방송할 수 있지. 그리고 끝나고 각자 남친분들 보러 가면 되는 거지.
아, 23년에는 언니 안 만날 거예요. 진짜로. <laughs> 3년 연속은 좀 빡세. 참아, 언니도 나 보고 싶지 않잖아.
둘 다 애인 만들라고요.
<laughs> 아, 근데 얘들아, 너희는 크리스마스에 여기서 뭐 하고 있어?
맞이잖아, 나.
여친이 없으니까 이러고 있지.
맞아, 찐따 새끼야. 니 그걸 보니까 없을 것 같긴 하더라.
이시발.
<laughs> 언니, 이거 언니 말이 너무. 언니는 크리스마스인데 뭐 약속 같은 거 없었어? 원래 뭐 하려 했어? 내가 언니 안 부르려면?
원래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베이커리가 저희 동네에 있어요. 거기서 케이크를 한 달 전에 맞췄거든요. 그거를 사가지고 방송에서 먹는 방송을 하려고 그랬지.
그냥 방송을 할 생각이었다는 거잖아. 평소랑 똑같았다는 거네.
말 왜 그딴 식으로.
<laughs> 평소랑 다르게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야.
말 자꾸 족같이 할래?
<laughs> 사람 만날 생각 없었어?
사람은 항상 맨날 만나.
맞아, 언니가 나보다 훨씬 많이 만나니까. 크리스마스는
사람은 맨날 만나, 여기 애들.
모니터 속 친구들?
사람은 그렇게 따지면 사람 네가 더 많이 만나.
그러니까 모니터 말고 저기 바깥에서 만나는
엄마 아빠 삼식이.
말고.
할머니. 301호, 302호. 그다음에 201호, 202호. 주민 여러분.
아니, 언니가 근데 나보다 그래도 좀 인싸의 삶을 살고 있잖아. 그렇지 않나? 언니 합방도 나보다 훨씬 많이 다니는 편이고. 그지?
너 그러니까 왠 줄 알아?
어?
구석에 숨어있어. 천안 구석에 숨어있어.
<laughs> 그렇긴 해.
너무 구석이야. 그러니까 사람들은 김금이라는 그 존재는 알아.
그래?
알지.
내 존재를 어떻게 알지?
알지만 천안에 사시는데 차도 없으세요? 아이고가 되는 거지.
아, 왜 나는 약간 다들 나의 존재를 모르는 게 제일 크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있구나.
아니야.
<laughs> 아, 알고 있구나.
넌 지금 셀프 무인도 생활하고 있는 거야. 혼자서 짜장 만들어 먹고. <laughs> 밀을 갈아야지 이러고 너 혼자 컨텐츠 존나 만들고 있는 거지.
<laughs> 언니 아까 나는 만족하고 살고 있어.
그치?
<laughs> 아, 천안 안에서 합방 할 수 있으니까 약간 여기 안에서 하는 게 좀 편해. <laughs> 어디 가는 것도 좋긴 한데 아, 불러줘야 가죠. <laughs>
다들 그녀를 아는데 혼자 집에서 김금희 표류기 찍고 있는 금사장.
아, 나 약간 낯을 너무 많이 가려.
나는 원래 낯을 굉장히 많이 가리는 IFP인 줄 알았거든?
응, 응,
근데 요즘 사람들 만나고 어떻게든 그래 둘만 있는 합방을 많이 하니까 어떻게든 말을 하긴 되더라.
응. 그래? 나 궁금한 게 있어.
안 돼.
<laughs> 왜?
뭔가 젖 같은 거 얘기할 것 같아.
<laughs> 언니는 썸 같은 거 없어?
아, 옛날에 있었거든?
아, 있었어?
요즘은 없어.
아, 진짜? 와, 있었구나. 나도 옛날에 있었거든.
선?
<laughs> 선?
선 같은 거를 보냐고?
어? 어?
뭔 소리지?
누가 그런 말 했어?
너가.
내가?
응.
썸, 썸, 썸.
아, 썸 같은 거를 난 네가
언니 선이라도. 선이 있었어? 언니 선이 있었어? 언니 선이 들어왔어?
아니 그 선 말고 방송에 선이 없었어?
어?
약간 이런 느낌.
아, 방송에서 선이지?
언니 방송선이 도대체 뭐야? 약간 난 그 말이 그래서 아 옛날에 있었는데 요즘 많이 없어졌어. <laughs>
역시 건물주 딸은 부잣집은 사는 세계가 다른가.
진짜 고백 받을 것
짜!
저기님들은 크리스마스인데 연애 안 하셈?
근데 그거 알아? 너도 똑같아.
비어버린 머리야. 너의 닉을 보고 다시 한번 생각해볼까? 한번 생각해볼까?
언니 화가 왜 이렇게 나?
왜 내가 여기 앉아서 도네를 하고 있는 걸까? 왜일까? 얘들 화내지 말고 곰곰이 생각해볼까? 우리도 그래 남자친구 없으니까 여기 앉아서 방송을 하겠지만 너네도 너도
도네야 넌 진짜 나가 죽어.
찐따시키야. 너는 지금 여친 없는 찐따시키 지금 그 닉을 만족하며 살고 있잖아. 그 선생님 듣방아 나까지 들받는 느낌인데 이거 괜찮을까요? 예.
언니가 뭔데 괜찮아? 언니 저 사람이 안 괜찮아.
그러니까
언니가 뭔데 괜찮대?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본인이 딜을 받는다는 건 어딘가에 찔리는 게 있다. 듣다가 꽂히는 게 있다.
아, 어쩐지 씨발 아프더라. 어쩐지 아파 죽겠더라 오늘 하루 종일.
해츄!
그래서 이거 뭐야? 능력 좋고 잘생겼지만 낮저 밤저인 남친? 다 그저 그런데 낮저 밤인 남친.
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차라리 낮저 밤저도 나쁘지 않아요. 왜냐면 낮저는 어쨌든 날 존중한다는 얘기잖아. 밤저는 어쨌든 저 마이크 한 번만 꺼주면 안 돼? 아니 물어보고 싶어서. 아 그냥 나 내 방에서는 막 이렇게까지는 얘기는 안 해.
어. 아 진짜? 내 방송 와서
그러니까 왜 아니 나 그러니까 내 방송에서는 굳이 이런 얘기를 꺼낼 그 건덕지가 없달까? 그 트수 측인지 몰라도 본지 그러니까 자기가 자주 보는 방송에서는 되게 점잖아.
우리 애들은 아닌데?
근데 올해 그러니까
<laughs> 우리 애들은 남의 스트리머한테 제일 점잖아. 다른 방에서 내 애들을 가끔 본단 말이야? 가끔 마주쳐. 그러면 약간 이 새끼는 누구지? 나한테 쌍욕 박던 애가 거기서는 막 하하 땡땡님 너무 귀여워요 이러고 있어. <laughs> 어.
그러니까 왜냐면 너가 거의 낮방을 하잖아.
아 맞아.
그러니까 네 방에서 딜의 함량을 다 채워. 다 때려.
그래서 애들 자꾸 나 방파제로 써. 언니 방 애들 나한테 풀 거 다 풀고 스트레스 풀 거 다 풀고 나서 언니 방 가서 차분해져 가.
그러니까 내 방 갑자기 애들이 거기서 여기서 막 때리고 아 밤아 밤아 오늘은 밤다방 하나요?
어.
이러면서 <laughs> 내 방에서 힐링하고 가.
<laughs> 그래.
오늘 노래 불러주시나요? 이러면서 <laughs> 케이크 언제 만드니?
거기서는 이제 부드럽게 말해. 이제 슬슬 만들어야지. 케이크는 역시 듬뿍듬뿍 올려야겠죠? <laughs> 아, 나 데코 잘하는데? <laughs> 오이시크 나래 모이 모이 큐!
요, 재밌었니? 아, 그래, 그래. 조심히 가고. 그, 가기 전에 한마디씩만 하고 가라. 그, 좋아요는 눌렀니? 구독도 눌러줘라. 믿는다.